네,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아, 오늘 저는 여기 경기도 양평에 있는 용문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용문산에 있는 백운봉에 올라가서 일 박을 하려고 합니다. 그 백운봉이 그 대한민국의 마테호른이라고 불릴 정도로 요렇게 솟아있는 멋진 봉우리인데요. 아, 오늘 특히 이 날씨가 아, 미세먼지가 없고 <laughs> 그리고 구름이 적당히 끼어 있어가지고 노을이랑 일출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저와 함께 같이 대한민국의 마테호른 용문산 백운봉에 같이 가보시죠. 고고!
I wish you'd stay, but there you go. I have so much I wanna say to you.
자, 저는 지금 여기 용문산 자연휴양림 아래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여기서 이렇게 삼 코스를 따라서 헬기장을 지나서 이곳 백운봉, 이곳이 오늘 일 박을 할 봉우리 장소입니다.
Much I wanna say, but there's no time. We used it
이 용문산 자연휴양림 앞에 있는 이 화장실이 처음이자 마지막 화장실이니까 미리미리 꼭 다녀오세요. 아, 이제 출발했습니다. 여기 앞으로 보이는 곳이 그 용문산 자연휴양림 캠핑장이에요. 예전에 제가 <laughs> 캠핑하러 왔었는데 여기 지나가네요. <laughs> 오늘은 여기 아니고 저 위에 올라가서 자겠습니다.
all. Still have so much I wanna talk about, but I messed it up and there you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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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re you go walking out that door. It felt so close, close, closer than it felt before.
백운봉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Your feelings, yeah, I know that you'll never be forgiving me, and
백운봉 코스는 난이도가 그렇게 막, 어, 쉽지는 않아요. 한 중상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계속 치고 오르는 그런 코스입니다. 아까 출발 전에만 해도 날이 좀 흐려가지고 걱정했는데 이제 막 햇살이 나기 시작하고 날이 진짜 좋아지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진짜 뷰가 멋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I just want you to know I didn't mean it. Baby, I just wanna be with you. I should be with
아, 자켓 벗으니까 한결 시원하네요. 이제 다시 고고 하겠습니다. 고고!
you.
와, 여기 요거 예쁘다. 이게 무슨 꽃이죠? 제가 이름을 까먹었어요. 여기 되게 예쁘게 폈다. 아, 어, 너무 예쁘네요. 그쵸?
아, 진짜 예쁘다. 아, 저게 이름 뭐였더라? 나중에 다시 찾아봐야겠다. 아, 정말 요즘 계절이 진짜 꽃도 예쁘게 피고 막 그렇게 춥지도 덥지도 않고 정말 좋은 봄철이에요. 그쵸? <laughs> 어디 야외로 나들이 하기도 너무 좋은 어, 그런 계절이라서 아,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여러분들도 자연으로 나가서 이 푸르름, 아름다움 즐겨보세요. 아, 그러면 에너지 뿜뿜 받을 수 있습니다.
Than it felt before. And yeah, I know that I always hurt your feelings. Yeah, I know that you'll never be forgiving me. And I just want you to know I didn't mean it. Baby, I just wanna be with you. I should be with you.
아, 이제는 정말 쭉쭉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예, 길 보시면 언덕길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치고 올라가야죠. 백운봉 이 점 일 킬로미터. 아우, 힘드네요. 오랜만에 산 제대로 타니까 <laughs> 힘듭니다. 지금 날도 좀 더워가지고 지금 막 땀이 쏟아지듯이 막 얼굴에서 흐르고 있어요. 아, 덥다. 저 위쪽에 가면은 그 정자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거기서 좀 쉬다가 가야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 경사도 진짜 <laughs> 쉽지 않아. 용문산 쉽지 않아, 용문산. 아, 지옥의 계단이다. 으아, 고대네요, 고대. 고대다. 아, 아, 근데 날씨는 너무 좋다. 그쵸, 햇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잠깐 쉬어야겠어요. 안 되겠어. 물 좀 마셔야겠어요. 아, 아, 시원하다. 음, 아, 아우, 시원해요. 햇살 나니까 금방 더워지네요. 아, 올라가면 근데 진짜 멋있게 잘 보이겠다. 이제 또 잠깐 쉬었으니까 올라가겠습니다. 으아. 아, 네, 드디어 정자 약수터에 다 왔습니다. 약수터에 물이 있긴 있네요.
아, 아 진짜 세상 덥네요. 세상 더워. 아, 여기서부터 조금만 더 올라가면 헬기장 있고 이제 헬기장 지나가지고 백운봉입니다. 아, 오늘은 금요일인데 사람을 못 봤습니다. 등산하시는 분도 안 계시고 백패킹 하시는 분도 아, 없으신 것 같아요. 이따 저녁에 올라오실 수는 있는데 지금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여기 백운봉은 그 텐트 칠 곳이 그 몇 군데 없어요. 그래서 헬리포트에 <laughs> 올라가서 멀리 백운봉을 보고서 백운봉이 이미 만 원이다 싶으면은 안 올라가시는 게 나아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쉴 만큼 쉬었으니까 또 다시 힘내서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아, 아 여기 조망이 트이기 시작했어요. 야, 아, 여기 진달래가 예쁘게 피었네요. 야, 야, 여기가 헬기장입니다. 전망 진짜 좋다, 그죠? 와, 오늘 정말 시야 좋네요. 이쪽으로도 멋있습니다. 오늘 하늘 진짜 깨끗하네. 아, 진짜 멋있네요. 진짜 멋있어. 저 위에 보이는 데가 백운봉인데요. 지금 보이는 걸로 봐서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저 위에 백운봉으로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가슴 뻥 뚫려서 너무 좋다. 근데 여기 백운봉 사백 미터. 저기 보이시나요? 그 헬기장. 저 아래서부터 이렇게 넘어가지고 헬기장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아, 성공 성공. 저기 보이는 데가 용문산 정상입니다. 아, 오늘 하늘이 진짜 예쁘다. 근데 날을 정말 제대로 잘 잡았어요.
이제 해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저는 텐트 피칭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아마 올라오시는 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쳐야 될 것 같아요. 해가 저쪽 서쪽으로 지는데 좀 구름이 많아가지고 일몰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서울시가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라가서 북한산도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네, 저는 이렇게 텐트를 쳤습니다. 오늘 진짜 아쉬운 거는 저기 보면 이쪽으로 해가 내려가는데 구름 안으로 들어가서 해가 안 보입니다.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일몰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기다려 보기로 할게요. 이쪽 풍경을 한번 쫙 소개시켜드리면 여기 남한강이 흐르고 이제 저기 보이는 저쪽이 여주 시내입니다. 그래서 높은 건물이고 이제 그쪽에 금은모래 캠핑장 있는 거기 이렇게 되고 이제 남한강 쭉 따라와서 여기가 양평 시내, 여기 양평 시내고요. 이쪽으로 가면 지금 요 뒤에 서울시, 서울 도심의 건물들이 약간 보이거든요. 이쪽이 지금 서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가서 여기가 북한산 인수봉, 인수봉 보이죠? 인수봉 있는데, 그리고 이쪽 넘어가가지고 네, 여기 전봇대 사이로 보이는 이쪽이 유명산입니다. 오늘 정말 멋있습니다. 노을을 봐야 되는데 노을이 지금 보일까 말까 해서 그게 제일 아쉽네요.
어, 진짜 추워, 추워. <laughs> 이것도 하나 붙여야겠어요. 아, 이거 입었더니 좀 살 것 같네요. 어, 핫팩도 붙였더니 좀 괜찮아졌습니다. 올라올 때만 해도 진짜 더워가지고 막 반팔 입고서 땀 삐질삐질 흘렸는데 저녁이 돼가니까 어, 온도가 급격히 낮아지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도 그 산에서는 항상 온도 변화가 심하니까 더운 날이라고 하더라도 꼭 이런 경량 패딩 정도, 그리고 하다못해 자켓 정도는 꼭 가방 안에 넣으셔가지고 어, 혹시 모를 그 기온 변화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게 꼭 잘 챙겨가지고 다니세요. 예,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엄청 작은 잔이에요. 이백칠십 밀리리터짜리 맥주입니다. 짠하시죠, 짠! 아, 음, 시원하다. 아, 네. 지금 해 질 시간이 이미 지났습니다. 어, 예, 아쉽게도 오늘 일몰은 못 볼 것 같아요. 아까 올라올 때 날이 좋아져가지고 일몰 당연히 볼 줄 알았는데, 아, 일몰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면은 약간 노을이 좀 있긴 있죠? 근데 이미 해가 넘어갔어요. 이미 넘어갔고요. 내일 일출을 차라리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몰은 못 봤으니 그냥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배가 고프네요. 여기 진짜 명당이죠. 와, 정말 너무 명당인 것 같아요. 이제 저녁이 되니까 이쪽에 도시의 불빛들이 이제 막 빛나고 있거든요. 요 앞에 있는 양평 시내에 이 건물들이랑 가로등에 이제 불빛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멋있습니다. 네, 오늘의 저녁은 언제나 그렇듯 하댕국 떡국에 밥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십 분 넘게 지나가지고 밥이 다 되었습니다. 와, 뜨끈뜨끈하네요. 아, 맛있어요. 음, 역시 무말랭이. 음, 저의 사랑. 네. 막걸리 또 하나 갖고 왔는데 국순당에서 나온 캔 막걸리예요. 처음 사봤어요. 짠! 아, 맛있다. 음! 아, 깔끔하게 다 비웠습니다. 아, 아, 진짜 맛있다. 제가 지금 이제 카메라는 저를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바라보는 방향은 아, 이렇거든요. 하늘이 진짜 너무 예쁩니다. 그 시시각각으로 이쪽 view가 변하고 있는데 해가 지면서 여명이 생기고 그 구름의 모양이 바뀌면서 이쪽 하늘이 상당히 멋있게 계속 변하고 있어요. 제가 밥 먹으면서 계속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와, 여기 보이는 여기 빛 많은 곳 있죠? 여기가 바로 서울입니다. 서울. 지금 제 생각에 잘 보면 여기에 잠실에 있는 롯데타워가 보이는 것 같거든요. 한번 잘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남한강 따라오면 이제 여기 불빛 많은 이곳이 양평 시내고요. 이렇게 내려가면 예, 여기가 여주 시내입니다. 여주. 이쪽에 예, 제 이웃분 계시고요. 이쪽에 또 텐트 한 동이 있어가지고 지금 데크에 각각 다 한 분씩 계세요. 네, 여기 계신 아와니 치신 분은 <laughs> 제 구독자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저쪽 보면은 지금 산 꼭대기에 이렇게 불 들어와 있잖아요. 이쪽이 이제 용문산 정상입니다. 용문산 정상에는 군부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어요. 제 텐트는 여기 있고요. 이야.
제가 쓸데없이 좀 고급지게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가져온 게 있는데, 아, 요거 와인이에요, 와인. 요거 캔 와인이랑 요거, 이거 하몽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비싸요. 이거 거의 오천 원 돈 주고 샀습니다. 두 개 산에서 먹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 먹어볼게요. 어, 어, 맞는 것 같아. 어, 색깔 근데 진하네. 일단 이 와인부터 한번 마셔볼게요. 아니, 맛은, 맛은 별로 없다. <laughs> 막 그냥 그래요. 막걸리가 훨씬 맛있는데. 아, 와인 별로다. 음. 아, 맛있다. 이거 근데 와인보다는 맥주 안주인데. 아유, 산에서 와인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막걸리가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저는 자려고 합니다. 어, 밤 되니까 바람이 조금씩 강해지기 시작하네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멋진 용문산 일출을 기대하면서 전 자보겠습니다. 굿밤 되세요. 네, 일어났습니다. 어, 해 뜨기 십오 분 전인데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어, 지금 온도가 사 도, 사 도야, 사 도. <laughs> 진짜 한겨울인 것 같네, 한겨울인 것 같아. 침낭 두꺼운 거 갖고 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산은 아직도 진짜 춥네요. 아, 일출 좀 봐야겠습니다. 아, 진짜 춥습니다. <laughs> 정말 추워요. 몸이 바들바들 떨릴 정도로 춥네요. 해는 저쪽, 이쪽 방향에서 뜰 거고요. 네, 이쪽에서 이제 해가 뜰 것 같네요. 숨 죽여서 이쁘고 동그란 해가 올라오기를 한번 지켜볼게요.
아, 저기 나오네요, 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보인다 보여. 아, 아쉽게 아주 조금 손톱만하게 해를 보고 <laughs> 바로 해가 구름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너무 안타깝네요. 아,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텐트를 일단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춥습니다. 아우, 텐트 안으로 거의 도망치듯이 다시 들어왔어요. <laughs> 제가 어제 밤에 산은 밤에 춥다 그랬는데 <laughs> 추운 정도가 아니에요. 얼어 죽을 것 같을 정도로 춥네요. 일출 못 봐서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view는 좋다. 뭐 간단하게 뭐 좀 먹고서 그리고 빨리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할게요. 아직 따뜻하네요. 아, 다행이다. 그냥 오늘 아침은 이 커피랑 동네 빵집에서 산 빵입니다. 음, 따뜻한 거 한 잔 마시니까 몸이 훨씬 낫네요. 아, 이제 다 먹었습니다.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밥 먹고 있는데 옆에 이웃분께서 요거 자유시간 두 개 주셨어요. 어, 이웃분이 제 구독자이셔가지고 저를 알아보셨는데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뵐게요. 아, 네, 이제 정리 다 하고 내려갑니다. 어, 예, 정리할 때까지도 해는 아예 안 보이네요. 오늘 완전 날이 <laughs> 다시 흐려졌어요. 일출은 못 봤지만 대신에 아, 그래도 시야가 깨끗해가지고 멀리까지 멋진 풍경은 잘 보고 갑니다. 뭐 일출 못 봐도 이렇게 멋진 풍경 봤으니까 됐죠 뭐. 하여튼 어, 저 추워가지고 빨리 내려가고 싶습니다. 조심히 내려갈게요.
네, 저는 그 어제 올라오면서 잠깐 쉬었던 정자 있는 곳 약수터를 지났습니다. 어, 내려가는 길이라서 약수터에 쉬진 않고 바로 그냥 내려갈게요. 네, 이제 급경사 구간은 다 내려와가지고 이제 경사가 좀 낮아졌습니다. 이 경사가 심한 곳을 내려올 때는 이 스틱 잘 쓰시면서 무릎 보호하셔야 돼요. 이 박배낭 무게가 이 체중에 더해져 가지고 무릎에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막 팍팍 내려오시면은 정말 무릎 크게 다치시니까 스틱 항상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가는 것 같네요. 아, 이제 앞에 용문산 자연휴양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다 내려왔다는 얘기죠. 아, 이제 도착했다. 예. 이제 다 정리하고 집으로 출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경기도에 있는 대한민국의 마테호른 용문산 백운봉에서 일 박을 하고 왔습니다. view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일출과 일몰을 못 본 게 좀 아쉽지만 대신에 뭐 미세먼지가 없는 오늘 깨끗한 하늘이어가지고 뭐 심지어 서울까지 보이는 그런 멋진 풍경에서 하룻밤 잘 보내고 왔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시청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